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공진단, 공진단을 집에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제 설명드리기 이전에 어, 한 가지 이제 유의하셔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공진단은 어, 한의사가 처방을 해야지만 만들 수 있는 의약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공진단이라는 것을 갖다 개인이 만들어서, 한의사가 아닌 사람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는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어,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것을 갖다가 영상을 찍는 것 뿐이지 공진단을 만들어서 판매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점 꼭 유의해서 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공진단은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게 러시아 녹용이 되겠습니다. 녹용이 이제 주 원료로 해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당귀, 산수유, 침향, 꿀, 요 다섯 가지를 이제 넣어서 꿀, 그러니까 네 가지의 요 재료를 분말을 해서 요 분말된 재료를 꿀과 함께 버무려 가지고 이제 동글동글 단의 형태로 만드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보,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녹용과 침향, 당귀, 산수유, 요거는 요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어, 예, 제가 이제 직접 채심한 산삼이 되겠습니다. 어, 연령으로 따지면은 사십 년이 넘은 삼이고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그 요 산삼주를 갖다 조금씩 이렇게 넣어 가지고 지금 반죽을 좀 해볼까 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당귀 같은 경우에는 여성병에는 최고로 치는 약초죠. 어, 어혈을 풀고 그리고 부인병 개선에 무척이나 큰 도움을 주죠. 그리고 어, 여성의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어, 그만큼 혈액순환에 좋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녹용이 녹용 중에서도 어, 러시아 녹용 중에서도 이제 상단 부분, 요 위에 상단 부분인 팁 분골 쪽이 되겠습니다. 분골 쪽이 되겠고요. 어, 녹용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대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수록 가격대가 비싸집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분골과 그리고 상대밖에 사용을 하지 않는데 오늘은 분골을 이제 분말을 사용할 거고요.
어, 뭐 녹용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 자양강장, 그리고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죠. 그리고 산수유. 산수유는 칼륨과 비타민 그리고 무기질이 무척 풍부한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에게도 좋지만 남성분들에게도 좋은 이유가 신장에 두루 윤택, 어, 윤택하게, 신장을 두루 윤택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약초고요. 그리고 어, 그런 이제 빨간색 빛깔을 띠는 뭐 오미자나 구기자, 그리고 요 산수유 같은 경우에는 어, 신장에 무척 심, 신장과 심장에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침향이 되겠습니다. 침향은 어, 좋은 침향을 보실 때는 이렇게 보시면 호피 무늬를 띠죠. 요 빛깔 자체가 약간 호랑이의 호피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요런 침향이 최고로 치는 침향이고요. 그리고 향을 맡았을 때, 향을 맡았을 때 향이 너무 강하지 않은 것이 좋은 침향입니다. 지금 요거를 이제 물에다 깔아앉혀 가지고 이제 뭐 뜨는 것이 뭐, 뭐 가짜고 뭐 가라앉는 것이 진짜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냥 어, 침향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일 뿐이고, 어, 그거는 어, 크게 막 이렇게 관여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신경 써서 들으실 필요 없으시고요. 어, 침향은 사실 뭐 베트남 것이 최고 좋다고 하고 뭐, 뭐 인도네시아 이거는 뭐 안 좋다, 뭐 약, 약용으로 사용할 수 없다 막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트남 침향만 사용하고 있고요. 베트남 침향이 가장 뭐 좋다고는 하는데, 저도 뭐 겪어본 결과 어, 그래도 베트남 침향이 조금 더 효과가 좋지 않나 라는, 인도네시아가 뭐 말레이시아 이쪽 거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나 생각됩니다. 꿀은 어, 지금 이게 피나무 꿀인데요. 피나무 꿀이 색깔도 여러 가지입니다. 뭐 검은 것도 있고 이렇게 맑은 것도 있는데, 여기 이제 피나무 꿀이 되겠습니다. 음, 우선 자, 만들기 이전에 분말을 다 해놨는데, 이 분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완전히 깔끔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스텐 체망을 이용할 거고요. 녹용 분말을 넣고, 그다음에 침향, 당귀, 당귀 같은 경우에도 당귀 신을 저는 이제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수유, 요건 이제 나중에 꿀과 함께 넣어줄 거고요. 채쳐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이게 공진단 빚는 거 이제 보여드리는 게, 어, 지금 사실 원래는 공진단은 사향이 들어가야 하지만 사향은 제가 취급할 수가 없죠. 제가 한의사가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침향을 많이들 이제 목, 그 사향을 대신해서 침향을 사용합니다. 뭐 목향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목향도 어, 일반인이 사용할 수 없는 약초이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이제 채를 쳤고요. 이걸 이제 고루 이렇게 섞어주게 됩니다. 지금 제가 빚는 건 스무 개 분량입니다. 근데 스무 개가 조금 더 나올 수 있고 덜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데 한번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분말을 고루 이렇게 섞어줬으면 여기에 이제 꿀을 넣어줍니다. 이 뭐 공진단을 왜 먹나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무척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진짜 공진단은 무엇이며 가짜 공진단은 무엇이냐 뭐 이런 것부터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을 많이 접해 듣는데, 사실 저는 그렇습니다. 뭐 한의사가 만든 공진단은 진짜고, 집에서 어, 똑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집에서 어, 일반인이 만든 공진단은 가짜고 이런 건 없죠. 그냥 뭐 그거는 개인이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는. 하지만 어, 공진단을 갖다가 처방까지 받아야만 어, 만들 수 있게 만, 해놓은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이거는 이제 정리하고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비율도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녹용이 이제 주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녹용과 당귀, 산수유가 어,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정도 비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뭐 침향이 이제 한 영 점 팔 정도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반죽이 될까? 이게 어떻게 그렇게 동글동글 그렇게 빚어질 수 있을 정도로 되나 이, 이 생각하실 텐데 좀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제 조금씩 뭉쳐지기 시작하죠. 요게 그 꿀 배합을 좀 잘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손에 다 들러붙어서 만드신 분이 손에 묻은 거 닦아내시다 보면은 스무 개가 안 나오실 거예요. 워낙 많이 손에 묻어나서. 음, 그리고 녹용은 왜 러시아 녹용을 최고로 치느냐 이제 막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은 게, 사실 그렇게 따지면 국내에서 어 이제 그 녹용을 채취하기 위해서 사슴을 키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순록이나 뭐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뭐 러시아 건 최고고 국내에서 나오는 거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고, 그거는 그것도 그것조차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개인의 그 뭐 취향이나 또는 느끼신 그거에 따라서 틀려지는 것이지, 뭐가 어디가 좋다 안 좋다. 근데 가격은 실질적으로 그 러시아 게 최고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러시아 녹용을 사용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저는 되는 대로 산삼주도 조금 넣어주고요. 아, 참고로 요거는 <laughs> 제가 먹을 겁니다. 제가 요새 몸이 좀 허해져서 제가 먹을 거니까 이거 판매 안 할 거니까 어, 맨손으로 너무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근데 맨손으로 빚어야 돼요. 저 손 깨끗이 씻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반죽 참 잘 됐죠? 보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요, 올려놓고 반죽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우선은 크게 한번, 자, 한입 하시겠어요? 대왕 공진단입니다. 여기 이제 지금 스무 개 분량을 했는데 한번 볼까요? 하나에 저는 오 그램씩을, 원래 뭐 사 그램, 뭐 삼 그램, 사 그램 이런데 저는 오 그램씩 짰습니다.
자, 오 그램씩 했을 때 오 계산해 보세요. <laughs> 오, 이십, 예, 오, 육이 삼십, 한 스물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한번 하기 이전에 제가 우선은 손을 한번 닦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고 올 동안, 어, 잠깐 영상 끊었다 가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손 깨끗이 씻고 왔고요. 계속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죽을요, 이렇게 길게 가래떡처럼 길쭉길쭉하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영 점 잡아놓은 상태에서 뭐 사 그램으로 하실 거면 사 그램, 뭐 저처럼 오 그램으로 하실 거면 오 그램. 저는 하도 이제 해가지고 딱 떼면은 바로 오 그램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떼어낸 반죽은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요거를 드셨, 드시는 분이 어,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빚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먹을 거니까 약초 아빠가 조금 더 건강하게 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게 해주세요. 좋아요 많이 누르게 해주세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무척 많은데, 요 <laughs> 영상을 통해서 부탁 하나 드리자면, 낮 시간대 전화 주시는 건 괜찮습니다. 낮 시간대 전화 주시는 거 궁금하신 거 있고 이러면 전화 주시는 건 괜찮은데, 술 드시고 저녁 늦게 막 저도 이제 가정이 있는데 막 여덟 시, 아홉 시 요 시간대에 술 드시고 전화하시는 분, 또 맨정신이시지만 정말 저를 곤혹스럽게 하시는 분들, 그런 구독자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좀 이른 시간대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이전에 뭐 연락을 주셔서 이런저런 얘기 하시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하지만 너무 늦은 시간대에 전화를 주시는 거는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명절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걸 공록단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특허 출원 받은 제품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지금 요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재료랑 조금 틀려요. 근데 뭐 만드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동일한데 사실 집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요 재료를, 이걸 지금 공진단 만드는 재료를 저희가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요거 관련해서도 전화 주셔가지고 아, 이거 재료 좀 판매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요걸 다 빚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우선 요 정도에서 영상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약간 시-, 그 말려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손 보시면 손에도 이게 손바닥에 조금씩 묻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말려 요 상태에서 좀 이제 여기 지금 그 호일, 종이 호일이잖아요. 여기다가 놓으시면은 들러 달라붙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말리신 상태에서 이제 화선지에 감싸신 후에 뭐 청병이라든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선물 세트로 이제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집에서 만드는 게 가장, 어, 확실하죠. 그리고, 어, 신뢰가 가고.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지금 이렇게 쉽게 만, <laughs> 만들었잖아요. 근데 집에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맘처럼 쉽게 안 됩니다. 반죽 막 손에 다 묻어나고 반죽 제대로 되지도 않고, 고생하신, 고생하실 바에야 차라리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것 같고요. 어, 이제 뭐 명절 때가 되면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선물하시는 거에 있어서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선물을 하시기 이전에 그분이, 그분에게 이게 필요하겠다. 건강식품도 아무리 건강식품이지만 모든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거지만 안 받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만약에 이렇게 뭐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공록단 요거 뭐 제품이 요거 하나에 뭐 만 원씩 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받으시고 좋은 마음에 이제 선물하셨지만 이거를 받으셨을 때 그분이 이거를 지-, 실질적으로 드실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선물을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진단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한 약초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였고요. 어, 기타 뭐 어, 이런 약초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또는 이런 이런 거는 뭐 좀 만드는 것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있으시면은 어, 댓글이나 뭐 또는 홈페이지 또는 저희 블로그에 오셔가지고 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영상 최대한 어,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